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날 인천 종주길 십 코스를 다 완주를 했습니다. 열 개의 산들이 있는데 열 개 산 다 하고 이거 다 합쳐가지고 육십 킬로미터라고 그러는데 육십 킬로미터 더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인천이 이렇게 크게 있는데 그 중에서 인천에 있는 그 S자, S자 산을 전부 다 이렇게 돌면 이게 완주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인천광역시장 박남춘 시장님이 도장 찍고 다 해줬네요. 영상은 이번 주부터 시작을 합니다. 재밌게 만들었으니까 좀 많이 봐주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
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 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
그리고 여기가
그리고 단체로 관광 <laughs> 기타 치고 노래 부르는 새끼.
안 했는데 아우 그래도 시끄럽더라고요.
Good night, 잘 자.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람이야.